하와이 다이아몬드 헤드 무덤에 잠든 전수산. 먼 이국 땅서 잠든 그대, 극락조화 한 다발 안고 찾아가던 날, 무덤 뒤 다이아몬드 헤드산은 빛났고 와이키키 바닷바람은 뺨을 간지럽혔다오. 어린 딸 오키를 안고 하와이 땅 밟은 그대, 억척스레 독립자금 모아 상해 임시정부의 기틀을 잡고 헐벗은 조국의 애국지사 후손을 도운 고운 마음 감추고 이제는 지친 몸, 마음 모두 내려놓고 다이아몬드 헤드 공원 묘지에서 조국의 무궁함을 비는 그대여, 독립의 역사 지워지지 않는 한 그대의 애국혼 영원하리라. 전수산 지사는 하와이로 건너간 뒤 1919년 4월 1일 하와이 호놀룰루에서 창립된 하와이 부인단체인 대한부인구제에 가입하여 국권회복운동과 독립운동에 필요한 후원금을 모아 상해 임시정부를 돕는 데 앞장섰습니다. 전수산 지사는 1942년부터 1945년 광복이 될 때까지 대한인 부인 구제회장을 맡아 중경에 있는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적극적으로 도왔습니다.